채식주의자는 2007년 출간된 연작 소설로 작가에게 맨부커상을 안겨준 작품입니다. 고기를 거부하기 시작한 영애의 이야기, 채식주의자. 영애의 몽고반점에 강렬한 끌림을 느끼는 남자, 몽고반점. 이카루스처럼 초월하려다가 인간으로서 파멸하는 두 사람을 지켜보는 한 여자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한강은 채식주의자를 통해 개인의 저항, 몸과 자유의 관계, 사회적 억압 등을 문학적으로 풀어내며 전 세계 독자들의 큰 공감을 받았습니다. 한번만, 단 한번만 크게 소리치고 싶어. 캄캄한 창밖으로 달려나가고 싶어. 그러면 이 덩어리가 몸 밖으로 뛰쳐나갈까?